자, 어, 제가 일주일에 한 개 또는 이제 두 개씩 올린다라고 했었고, 지금은 어, 두 번째 이제 시간이죠. 이십일 학년도 경희대 기출문제예요. 자, 이 문제는 수렴 구간은 이제 모든 대학교에서 거의 이제 출제되는 문제 유형이기 때문에 남들보다 빠르게 풀어야 돼요. 그래서 자, 어, 에프엠은 뭐 어떤 수학 문제집 해설에 보면은 이제 충분히 해설로 나와 있기 때문에 자, 바로 할게요. 이 형태는 이제 객관식으로 이용을 하면 되고, 양끝점을 넣었을 때, 예, x에 넣었을 때 얘가 약분이 돼서 일의 n승 또는 마이너스 일의 n승 꼴이 나오면은 이게 그게 답이에요. 자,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자, 오분의 사, 예, 오분의 사, 삼분의 사, 삼분의 사 있죠. 요 형태를 한번 넣어볼게요. 그래서 삼분의 사를 넣으면은 얘가 삼분의 이십이고 약분 치면은 이제 마이너스 일의 n승 또는 일의 n승이 안 나오죠. 그래서 오분의 사를 한번 넣어볼게요. 오분의 사 넣으면은 얘가 분자가 오분의 사 넣으면은 얘가 삼의 n승 나오고 삼의 n승 약분되죠. 그죠? 그럼 요 형태가 마이너스 일의 n승이 남죠. 예, 그럼 요렇게 되면은 얘가 이제 후보가 되는 거예요. 요 놈이랑 요 놈 후보가 되는 거예요. 자, 근데 넣었을 때 여기가 삼의 n승, 삼의 n승 돼서 약분 쳐서 예, 얘랑 얘랑 남는데 나머지가 여기가 지금 폐구간이고 개구간이죠. 여기에서 좀 수렴 발산 여부를 또 판단을 해줘야 돼요. 따라서 넣었을 때 깔끔하게 약분이 되고 얘만 남죠. 요 부분 이제 교대급수에서 수렴을 하죠. 그죠? 요 부분 교대급수에 수렴해요. 자, 그래서 얘는 요 부분에서 수렴한다 라고 해서 이제 사 번 체크하고 넘어가면 되겠죠.